안녕하세요. 이슈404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지난 사우스햄턴과의 4골에 이어 시즌 5골을 터뜨리며 토트넘 홋스퍼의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 예선 플레이오프 진출을 이끌었습니다. 25일 오전 3시에 열린 스캔디아와 2020-21 시즌 유에파 유로파리그 3차 예선 원정 경기에서 눈부신 활약과 함께 1득점 2도움을 올리며 팀의 3대1 승리를 견인했는데요. 이에 대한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3골을 만들었고 저번에는 4골, 손흥민이 유럽인이었다면 진작에 신같은 존재로 평가되었을 거야.
대단하다, 손흥민.
왜 골을 넣었는데도 기뻐 보이지를 않지?
조하트 불쌍하다.
손흥민과 호날두의 신체 조건이 아주 흡사하다. 그래서 호날두의 슛폼을 배우기가 편하지. 손의 발기술은 호날두보다 낫고 1대1 돌파 능력이 있어. 사이드에서 안으로 파고들며 슛까지 하는 능력도 좋지만 페널티킥과 헤딩에서 호날두에 밀려. 사실 중국의 까오린, 위따바오, 장위닝 이 세 명도 호날두와 비슷해. 특히 까오린이 가장 비슷하지만 소질이 너무 딸려.
그 비난을 일삼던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갔어? 하하.
조하트 운이 없네.
손은 최근 폼이 정점이야.
이런 경기는 손한테 그냥 식은 죽 먹기지. 확실히 전성기에 도달한 것 같아. 축구 스타다운 자신감이 보이네.
크로스가 정말 일품이네.
손날두 컨디션 폭발.
역시 아시아 작은 오레이.
손 요즘 포텐 터졌어? 정말 용맹하네.
역시 KR 오레이.
손흥민은 최근 2주 동안의 세계 원탑이야.
손은 확실히 강해.
손흥민 미쳤다.
무적이다. 손축구왕.
그는 내가 유일하게 반감이 없는 한국 물건이야.
손흥민, 무리뉴가 남은 어시스트가 많은 선수라 했지? 그럼 좋아.
무리뉴는 손한테 골든슈를 안겨줄 셈인가?
손을 이렇게 쓰다간 망가져 버릴 거야.
우레이, 나는 스페인 2부에서 잘 지내.
이 체력 좀 봐. 지치지 않는 거야.